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CC템 다운로드 및 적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우선 CC템이란 custom 컨텐츠의 약자이고요. 심즈에 원래 있는 기본 아이템이 아닌 유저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배포하는 아이템들을 말해요. 아마 가장 유명한 사이트가 아닐까 싶은 TSR에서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볼게요. 여기 다운로드 위에 마우스 갖다 대시면은 이렇게 카테고리로도 볼 수 있고 그냥 전체 다 볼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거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머리. 여기서 이제 Tray Importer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CC템 정리하는데 별로 불편하거나 어려움이 없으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나중에 정리할 때 좀 복잡해서 사진이랑 같이 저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진 저장을 해주고 다운로드까지 받아주면 이렇게 10초 정도 시간이 걸려요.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면은 아마 이거 초 없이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sims4 update라는 사이트예요. 여기는 진짜 좋아요. 카테고리도 이렇게 잘 정리돼 있고 되게 많은 CC템도 있고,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는 방법은 여기 위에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CC템이 있는 사이트로 이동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광고가 뜨는데 이거 그냥 다 무시하시고 이거 5초 기다리신 다음에 광고 건너뛰기 바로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창이 떠서 그냥 이거 이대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이 완료가 됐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폴더 열기 친구가 있는 폴더로 바로 와주기 때문에 따로 어디 찾을 필요가 없어서 편하더라고요. 다운받은 CC템을 머리를 다운받았으니까 저는 폴더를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헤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기괴하게 나올 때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대부분이 메쉬 파일이 없어서 이런 오류가 뜨는 거예요. 아래 잘 읽어보시면은 메쉬가 필요하다고 나와 있어요. 이런 거가 이제 메쉬를 안 받아주면은 오류가 뜨는 CC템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그대로 가보면은 이거를 다운받아줘야 이것도 나온다는 그런 말이에요.
게임을 실행시켜 주시면은 바로 이제 게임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기타 창으로 가보시면 커스텀 컨텐츠 및 모드 활성화랑 스크립트 모드 허용, 여기 두 가지에 체크를 해주셔야 cc템이 제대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변경 적용을 눌러주신 다음에는 꼭 게임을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시키셔야 합니다. 필터를 컨텐츠에서 커스텀 콘텐츠로 클릭을 해주시면은 cc템만 이렇게 따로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들 즐거운 심즈 하세요.